예, 오늘은 예, 종려 주일입니다. 이 팜 선데이라고 합니다. 예, 종려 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무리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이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사용한 데서 유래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작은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신 것은 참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고난을 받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죄악 가운데 사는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심으로 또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대신 고난을 받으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일주일간은 모든 교회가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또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고난 주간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고난을 싫어합니다. 우리가 참 신앙생활 가운데에도 고난보다는 은혜와 평안의 삶을 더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에서 보면은 우리 인생들에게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히 주님을 위해서 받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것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육체적 고난은 참으로 무서운 형벌이었습니다. 십자가형은 당시 로마법에서 정해 있는 형벌 중에서도 가장 끔찍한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무서운 이 십자가형을 로마 시민들에게는 잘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형은 죄인을 십자가에 못 박기 전에 이 채찍으로 다스리게 되는데요. 이 채찍 끝에는 날카로운 뼈 조각과 납덩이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찍으로 맞으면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갑니다. 예수님도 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미 밤새 채찍으로 맞으시고 고문을 당하셨기 때문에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그리고 칠십 킬로그램가 넘는 이 십자가를 지시고 이 그 다음날 금요일 아침에 골고다 언덕을 오르십니다. 그러다 힘에 부치면 쓰러지시고 또다시 군병들의 채찍으로 다시 일어나 걸어가시고 그렇게 반복해서 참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의 언덕길을 올라가신 것입니다. 십자가형이 잔인한 것은 사람을 단숨에 죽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고난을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너무나 무섭습니다. 서서히 죽어가는 고통을 맛보면서 기아와 갈증으로 진이 빠져 죽어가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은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까지 그 무서운 고통에 수없이 까무러친다고 합니다. 시편 기자는 그 고통을 이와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촛밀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이틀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사망의 진토에 두셨나이다. 예수님은 그야말로 타는 목마름 속에서 고난받으시며 돌아가셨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팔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 고통 속에서 이제는 모든 구원의 사역이 다 이루어진 줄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 갈증 속에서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 군병들이 신포도주를 이 해융에 적셔서, 이 스폰지와 같은 것입니다. 이 해융에 적셔서 우슬초에 달아 예수님께, 예수님의 입에 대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내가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주님의 죽음은 매우 외로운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보아도 예수님의 죽음은 패배한 인생의 처참한 모습이다, 이렇게 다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죽음은 실패한 죽음이 아닙니다. 주님의 죽음은 승리의 죽음인 줄 믿습니다. 마귀 권세의 세력을 이기시고 생명의 역사를 이루신 승리의 죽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참 이 의미를 잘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다 이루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것이 무엇입니까?
주여.
그것은 첫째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영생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왜 이 땅에 보내셨는지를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목적은, 예수님을 통해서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신 이 목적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멸망받을 인생들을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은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사형언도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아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기 때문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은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주여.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 때문입니다. 이 사랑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 것입니다.
주여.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은혜를 힘입어서 구원함을 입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힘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이 주님의 생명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은혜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담대함을 얻고 인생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것은 다 하나님의 사랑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깨달은 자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늘 감사함이 넘칩니다. 주님을 묵상할 때마다 감사가 넘치는 것. 삶이 어렵고 힘들어도 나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나를 위해서 모든 죄과를 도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할 때 그 삶에서 찬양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이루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용서의 사랑입니다. 영원한 생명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용서하셨기 때문에, 대신 죄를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는 대가가 있습니다. 죄는 그냥 사라지지 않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습니다. 죄를 진 자는 사망에 이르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는 죄에 빠졌습니다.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인류는 불순종하였습니다. 여자가 하와가 불순종의 눈으로 그 나무를 바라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따서 먹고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멸망의 길을 걸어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류입니다. 사람이 죄에 빠지면 가장 먼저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죄를 지면은요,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됩니다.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도 우리가 깨달았지만 불순종하고 내 뜻대로 고집하면 성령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버립니다. 은혜가 떠나갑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죄를 지면 첫 번째 일어나는 특징이에요. 두 번째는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가장 먼저 한 것이 나뭇잎으로, 무화과 나뭇잎으로 자기 몸을 가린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동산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숨으면 두려움이 없어집니까? 더 큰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두려움은 우리 마음에 오기 때문입니다. 이 아담의 피를 받고 태어난 우리 모든 인생은 똑같습니다. 죄로 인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이 하나님은 이 죄에 빠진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의 백성들이 스스로 이 죄에서 나올 수 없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대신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값없이 참 이 은혜를 입고 주님의 복을 누리며 살지만 참 여러분 죽음을 앞에 둔 그 인생의 두려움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그것을 한번 묵상해 봐야 됩니다. 죽음이 드는 두려움이 얼마나 클 것인가? 우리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두려움이 얼마나 클 것인가. 그래서 제가 이 교도관으로서 이 사형수들을 많이 전도하셨던 박효진 장로님의 간증을 들어봤습니다. 이 간증을 들어보니까요, 사형수들이 사형장으로 끌려갈 때 마지막으로 계단을 올라서 이제 사형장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죽음의 계단을 제대로 올라가는 사형수가 아무도 없다고 그래요. 이 죽음이 주는 이 공포 때문에.
그래가지고 대부분이 이 계단을 한 발짝 딛자마자 졸도를 해버린다고 그래요. 기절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죽음이 드는 두려움이 엄습했으면 기절을 할까요? 그리고 심장이 강한 사람도요, 올라가다가 온몸에 힘이 빠져가지고 교도관들에게 질질 끌려 올라간다고 그래요. 이것이 죽음이 드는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하면은 십자가의 고난, 피 흘리신 고난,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렇지만 외적으로 당하는 육체적 고난보다도 더 참기 힘든 것은 마음의 두려움입니다. 이 고통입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은 같은 동족들에게 버림을 당하시고 종교 지도자들에게 조롱을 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더군다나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였던 가룟 유다에게 배반을 당하셨어요. 이 아픔은 얼마나 크셨을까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고난이 누구를 위한 고난이었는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고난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보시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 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베드로 사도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나 한 영혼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모든 고통과 두려움과 배반을 몸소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참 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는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 때, 사는 동안에도 참 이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떠나가는 때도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죽음이 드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이미 다 감당하셨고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을 선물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품에 갈 때도 소망을 바라보며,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진정한 승리의 삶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통해서 보는 승리의 삶은 우리의 뜻대로 열심히 사는 것도 아닙니다. 진정한 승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인 것을 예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사단의 유혹에도 넘어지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많은 핍박에도 견딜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승리의 인생을 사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승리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것, 주님을 따라가는 것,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승리로 이끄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생명의 열매를 맺어나갈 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길이요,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감당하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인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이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악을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구원에 이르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주님 주신 생명의 복을 누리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주님은 성령 하나님으로 저와 여러분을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는 삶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 죄사함의 은혜를 기억하는 주의 백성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며 확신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늘 믿으며 살아갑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웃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의미로 참 이제 은혜를 누리고 또 십자가의 은혜로 담대함을 얻고 또 주님의 사랑을 누리는 승리의 한 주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려주일을 맞아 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를 누리며 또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돌리는 인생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신 생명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또 주님 주신 이 생명의 기쁨을 온 세상에 전하는 주의 백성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